보면 다 비슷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위에 보면 뭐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 마른 행주로 닦아볼게요. 너무 깨끗하다. 케이스에다가 넣어서 보관하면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깨질 염려도 없고 저는 좋아가지고 이 계란 케이스를 구매했어요. 이렇게 냉장고 안에서도 꺼내기 되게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에 있는 것까지 꺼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좋은 게 여기가 높아가지고 좀 쏟아질 일이 없다는 거. 응?
이거 왜 했어, 엄마가 우리? 그냥
왜?
못 만들겠어.
응? 이제 싫어하지?
그림이 보이게 냉장실은 지금 이거는 고추장이랑 된장 이렇게 꺼내서 이제 사용하면 되고, 여기 다진 마늘, 생강, 다진 생강, 여기는 이제 장 종류, 그리고 여기 음료 하나씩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단무지 뒤쪽에 김치 보관을 해놓고, 이제 소분되어 있는 과일들, 이거는 무예요, 무. 이렇게 그리고 당근, 파, 이제 짜투리, 야채 같은 거. 그리고 여기도 제가 자주 사용하는 요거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생닭 같은 거, 생닭이나 고기 같은 거 이제 생고기 사오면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하려고요. 야채 보관하는 곳이고, 상추, 그리고 레몬도 작은 통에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해놨어요. 이쪽은 아이들이 먹는 사과, 그리고 짜투리 과일 남은 거, 두부 이런 것도 넣을 거고, 얘는 아이들이 먹는 간식, 아이스크림 이제 놓는 통이고, 이제 얼린 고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먹다 남은 냉동식품 이렇게 보관했어요. 카레 제품, 치킨 너겟이나 이렇게 완두콩 같은 거 보관했어요. 포도 다진 것도 넣고.